또. 아이고, 무셔. 눈 언제나. 응, 응. <laughs> 싫어. 싫어, 싫어, 싫어.
또 너를 어떡하지? 어? 토토야, 너를 어떡하지? 냐옹, 거기가 좋아? 어? 얘 어떡하면 좋지? 우리 토토? 토토 아빠 봐봐. 토토, 혼자 있고 싶어? 건들지 마? 응? 토토, 혼자 있고 싶어? 어? 응. <laughs> 미치겠다. 아. 토토, 그러고 자는 거 반칙 아니야? 반칙 아니야? 거기 따뜻해? 토토 형, 형. 야, 야, 저 꼭, 이런, 저 꼭지 만질 거니까, 이런, 야, 저 꼭지 만질 거, 야, 아빠 저 꼭지 좀 만지게. 엄마, 저 꼭지 만지지, 저 꼭지 만지지, 저 꼭지 만지지, 알레리 콜레리, 저 꼭지 만지지. 엄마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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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토토, 토토, 좋아? 토토, 좋아? 영. 아유, 좋아. 응? 좋아? 내 새끼 좋아? 오, 좋아. 토토, 뭐 하는 거야? 영. 어? 뭐 하는 거야? 어? 이래도 되는 거야? 영. 토토 영.
토토, 고양이가 배 까고 이러면 안 돼. 토토, 영, 토토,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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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토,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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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토, 토토토, 영, 토토, 영, 영, 토토. 보여야지, 저기 보여야지. 바닥, 바닥, 바닥. 앞에, 눈앞에 바닥. <laughs> 그러다 꺼봐. 그럼 또 쳐다본다, 이제. 하라고. <laughs> 바닥, 바닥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토토 이리 와. 토토 이리 와. 이리 와. 어, 왔어. 왔어. 토토, 토토. 요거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토토. 토토, 토토. 토토. 토토 이리 와. 토토 이리 와. 이리 오세요. 토토 이리 오세요. <laughs> 아이고. 우리 토토가 이렇게 이뻐졌어요. 토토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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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토토. 점프할까? 토토 점프할까? 토토. 어, 레이저. 레이저. 토토. 점프, 점프. 여기 또 있네. 여기 또 있네. 점프, 점프.